2007년 2월 아파트 평당 가격이 4개월 전에 비해 전국적으로는 24.7%, 수도권 15.7%, 서울 12.2% 하락했다는 기사가 나왔다. 4개월 사이 아파트 가격이 정말 25%나 하락했을까? 그렇다면 6억이던 아파트가 4억 5천으로 폭락했다는 이야기가 된다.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지 평균이 만들어낸 착각이었음을 알 수 있다. 평당 거래 가격은 고가 아파트와 저가 아파트의 거래를 모두 합쳐 평균을 낸 수치다. 그런데 첫 번째 아파트값 조사를 할 때에 비해 두 번째 조사를 할 때 고가 아파트 거래가 현저히 감소했다. 고가 아파트 거래량이 줄면 고가 아파트와 저가 아파트를 합쳐서 평균을 낸 평당 거래 가격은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다. 이처럼 전체의 비율만으로 판단했을 때는 오류를 범하기 쉽다. 어떤 경우는 전체의 분석 결과와 부분의 분석 결과가 반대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. 이것이 바로 심프슨의 패러독스다. 그 예를 들어보도록 하자. 1973년 미국의 한 여성단체가 대학원 입학 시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차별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다. 그 근거로 버클리 대학의 남녀 합격률 자료를 제시했다. 6개 분야의 전체 자료를 봤을 때 남학생 지원자 대비 합격자 비율은 52%, 여학생 지원자 대비 42.1%로 남학생의 합격률이 9.9%나 높다. 그렇다면 버클리 대학은 정말 남녀를 차별하고 있는 걸까? 이것은 남학생을 대상으로 분야별 합격률을 나타낸 것이다. 이것은 여학생을 대상으로 분야별 합격률을 나타낸 것이다. 각 분야별로 남녀 합격률을 비교해보면 여학생의 합격률이 전혀 뒤지지 않는다. A, B, F 분야에서는 여학생의 합격률이 오히려 더 높게 나타나고 C, D, E 분야에서는 비슷한 것을 볼 수 있다. 전체에 대한 분석 결과와 부분에 대한 분석 결과가 일치하지 않는 심프슨의 패러독스가 나타난 것이다. 남녀 차별을 주장한 여성단체는 각 분야별 합격률을 비교해보지 않음으로써 이런 오류가 담긴 주장을 하게 된 것이다.
여러 비율을 비교할 땐 전체 집단의 단순 비율만을 보고 판단하면 버클리 대학의 사례처럼 남자 합격률 52%, 여자 합격률 42.1%라는 평균이 주는 착각에 빠지기 쉽다. 그것보다는 비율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관련 요인들을 수렴한 부차 집단의 비율을 고려하고 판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